바로.
진정해.
처음에 좀 찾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에 믿어 믿어 믿어.
괜찮아.
너 할 수 있어.
괜찮아.
믿어 믿어.
아직 아직 할 수 있어. 원래 여기가 맞아. 이, 이 선이잖아 원래.
할 수 있어.
바로.
할 수
원래 이 선이잖아.
가자!
있어.
이게 너야.
그래.
깐부야.
할 수 있어.
가자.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제어가 되고 있어. 내가 말했다.
이거 어떻게 되노?
이렇게 간다 그랬잖아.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이거 지피에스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어.
어. 좋아. 그래, 이거 안 될 수가 없어.
가자. 미치는데?
속도 좀 높여도 되겠다, 형.
좋아. 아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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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대로만 가자. 어.
와, 근데 연속 높이 개미친다. 딱 저거 되는 것 같아.
나이다에.
할 수 있어.
와, 지핀 좋아.
여기 여기 잘 잡더라고.
그, 잘.
근데 여기 나무라서 안 될 수도 있어 살짝.
붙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임마. 좋아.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여기 이제 턴이야 턴. 턴을 해야 돼.
아니야, 저기까지, 저기까지 갈 거야.
어. 할 수 있어.
아직 멀었어. 너 턴 아직 아니야.
야, 야 경훈아 그래도 대기는 하고 있어 알았지?
안전적 대기.
어, 야, 우리 차랑 키가 비슷한데?
연속 대기하고 있어. 가면 안 되니까.
아니야, 이제 믿음이 생기고 있어.
우리 신뢰가 있잖아, 깐부야. 다이지.
좋아, 로컬만 하면 돼, 너.
형, 턴은 언제야?
저기, 저기 완전 가운데야, 완전 가운데야.
턴 저기서 똑같이 하지?
지피에스. 우리 저기서 했던가? 저기 가운데.
완전 가운데야.
여기 물 묻어도 괜찮지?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튼튼해. 이제 버릴 건데 뭐.
와, 여기 턴하면 진짜 야, 좋은데?
야, 좋은데? 횡하고 들어갈 거야.
아니 무조건 해. 턴 무조건 하지.
무조건 해.
무조건 해. 무조건 해.
아까, 아까도 다 잡혔어. 이물로.
야, 턴하고 저기서 오브젝트 피하는 형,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신호까지 가는 거야?
저, 아, 저기, 봐봐. 내가 알기로, 나 저기, 저기 표시해서 턴해. 내가 저기서 찍었어.
저기 크랙에서 아마.
어, 여기 크랙에서 턴할 거야.
맞아.
여기서 턴해야 된다.
야, 준수야,
야,
그래.
나, 나, 나,
간다잉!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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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턴해, 턴해.
어?
안 나오지, 빨리. 아니, 목적 가는데 로컬 있으면 안 간다고?
어, 탄다.
어.
오, 나이스!
나이!
그렇지!
와, 미친다.
진짜 장애인인가?
일단
맞아, 이 길이야. 여, 이쪽 길 따라가, 이제.
어.
나이스!
내가 데이터 땄어. 이거 씨발 내가 정확히 알아.
나이스, 이조수야! 어, 개미치는데?
오.
된다니까.
아.
아, 맞아.
와. 이 치즈가 안 내지만 난 만족해. 나 안내가 충분히 될 거라 생각해.
진짜. 아니, 동영상 계속 찍어. 일단 동창 교수님 안 올 수도 있잖아.
가자!
야, 얘 이제는 쭉 가겠지?
중국까지 가, 이대로? 가.
야, object detection 한번 해보자.
그래, 가, 가, 가. 미친다, 미친다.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지금 하지마.
잘 잡는다, 근데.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잘 잡는 거야.
아, 이게
어.
하나 조그만하니까.
지피에스 따라가느라
저, 저 정도 지피에스로는 핏 가성비로 잘 잡는 거야.
어. 왔다 갔다 하니까.
방금 동동보다 낫다.
어?
끝났나 보다. 뭐야?
아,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래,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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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깜짝이야.
속도가 너무 빨라서 얘가 제어가 신기하라서.
미친다, 자기야.
자기야 빨리 와. 지금 깐부가 지금 신고하고 혼자 가고 있다고.
아니 이거 지금 목표 속도 일 미터 per sec로 해놔서 그래 내가.
했어.
형 A, A 아니지?
너 어디가? 아, waypoint 했어 자기야.
그냥 지피에스 지피에스 타도 탔네. 살짝 자기만
자기야 했다고.
아, 속도 이슈?
어? 했어.
지금
그 거기 시작해서 A 지나서 신공까지 가는 건 코너.
형 이거 어디까지 간 거야? 신공 신공 그냥 신공 신공 신공.
아,
지피에스. 아니 이 사람들 이거 속도 높이니까 답답해하네. 속도 낮추니까. 아주 바퀴가 계속 긁히긴 한다.
야 끌까? 모터 나 모터 걱정이었는데?
아, 한번 가보자.
아, 어차피 영상도 찍잖아.
배터리 많아.
아 근데 뒤에 옆으로 좀 빠지면 안 돼? 사람이 더 많이 보여요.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어쩔 수 없어. 우리 공격의 순간이야.
가자. 떨어져 안 돼. 부딪히지 않겠다. 난 버스 때문에 가까이 있어야 돼. 개웃기네.
아 이게 한 번씩 피나면 그 steering 할 때 생각이 나는 거야? 목표 로컬? 얘 빡 그러니까 스티어링 때문에
천천히 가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앞바퀴가 겹쳐서.
가 아니라 로컬이야. 아니야 가다가 일로 갔는데 이거 딱 그거.
여기서 이제 좌회전?
어, 앞에 한번 서 있어.
이거는 그냥 컨트롤이랑
내가?
아, 아,
로컬이 둘 다 어느
앞에 한번 서 있어봐.
그래. 아, 코너 꺾고 하자.
정도 정확하지 않아서 둘 다
코너 꺾고, 어, 코너 꺾고 하자. 마지막에.
이거는 충분하지. 컨트롤 꽤 일 분 튜닝을 해야 돼. 여기서 꺾어야 돼.
이거 찍어야지, 이거.
어, 저 빔, 빔 조심.
오.
오! 오! 아 피해가 우리 깐부 피해가. 아니 저분 이 사이로 지나갈 생각을 했다. 제가 없어요?
진짜?
아무나 와 근데 진짜 개야무지다.
한번.
오르막길 되지?
아 감동인데 진짜로? 진짜. 어. 네가 가는구나 혼자서.
끝나고 안 본다고.
이게 오민형의 글로벌 패스인가?
소. 우리에게 글로벌 패스.
와 글로벌 플랜 미친다.
이민섭의 로컬 패스. 강정원의 컨트롤.
강정원의 글로벌 강정원의 강정원의
근데 솔직히 솔직히 글로벌 패스 오민혁이 글로벌 패스 아니고 동준아 이찬이의 글로벌 패스다.
아, 내가 다시 여기 A로 왔네.
앞에 한번 있어봐. 로컬 한이야?
어, 여기 한번 해보자.
앞에 한번 있어도 돼? 아, 한번 있어봐.
이게 돌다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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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막아, 차를 차를
이, 이것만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아, 길 안내는 다 하네.
아, 만약에 detection 제대로 그 잘 못 피하면은 카메라 안 꺼갖고
어, 가까이 있는 걸 못 본다 그래.
아, 가까이 있는 걸 못 본다고.
어두워서 어두워서.
어두워서 카메라를 안 켜서
어차피 우리가 개요에 낮에 사용할 거야 해놨다.
그럼 낮에 보여달라고 하면 어떡해?
낮에 차가 많아서 안 된다.
맞네.
이제, 씨, 이제 끄자. 이제 컷하자.
자.